수없이 고민하고 수없이 도전하며 걸어온 시간들, 그 모든 순간들이 모이는 특별한 날, 떨리는 마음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빛은 분명히 빛날 그 순간, 결과가 어떻든 여러분들은 이미 멋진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를, 마음속 꿈이 한 발짝 더 가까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대영고 고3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능이 이제 며칠 후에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시험을 치다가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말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당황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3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화이팅!
사랑하는 대영고등학교 3학년 여러분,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이 쌓아온 하루하루의 노력과 시간은 결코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수능은 단지 실력을 확인하는 날이 아니라 여러분의 성장과 열정이 가장 빛나는 날입니다. 긴장보다는 자신감으로, 불안보다는 미소로 그날을 당당하게 맞이하길 바랍니다. 혹시 시험 문제가 어렵더라도 모두가 같은 문제를 마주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대영 독수리 여러분, 지금까지 달려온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모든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대영고등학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3학년 부장이자 책 읽어준 남자 문경일입니다. 여러분을 1학년 때 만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3학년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세 단어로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담담, 단단, 당당. 수능장 들어가기 전, 중, 후 담담하게 임하십시오. 대영에서 보낸 3년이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했을 겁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당당하게 수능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담담하게, 단단하게, 당당하게 대영고 3학년 수능 대박 화이팅!
네, 반갑습니다. 네, 대영고 3학년 여러분, 저는 3학년 1반 담임 권순영입니다. 네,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려온 수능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 시험에 대한 긴장감이 굉장히 떨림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건 여러분이 진심으로 수능을 열심히 준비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문제를 푸는 손끝마다 여러분의 시간과 땀이 담겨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수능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인 만큼 여러분의 3년간의 결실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고3 여러분 모두 정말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영고 수능 대박 화이팅!
3학년 2반 친구들 1년 동안 수능 준비한다고 정말 고생 많았다. 선생님 잔소리 너무 많았지. 그 잔소리 듣느라고 너무 고생했고 우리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수능 대박 나도록 하자. 화이팅!
수능의 호흡 제1형 모르면 4번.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온 만큼 자기 자신을 믿고 수능 당일날 마지막 한 문제까지 침착하고 당당하게 잘 풀어내서 스스로의 가능성을 빛내시길 바랍니다. 수능 대박 화이팅!
반갑습니다. 학생부장입니다. 여러분들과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함께한 시간이 많은 만큼 쌤의 진심과 열정을 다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단 한 번의 시험이지만 여러분의 노력은 평생의 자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자신을 믿고 멋있게 끝까지 완주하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이자 대영고등학교 선배로서 온 마음을 다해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중3 때 함께했던 여러분들이 어느새 벌써 수능을 앞두고 있네요. 가까이서 응원하고 싶어서 일부러 고등학교 온 거 알고 있죠? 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망치 뚝배기. 자, 파이팅!
수능은 배부른 사람이 이깁니다. 수능날 아침에 밥 든든히 먹고 가시고 우리 수능날 제대로 flex 합시다. 대영고 화이팅!
우리 3학년 친구들 3년 동안 고생 많았고 곧 있으면은 마지막 시험으로 수능이 준비되어 있는데 잘 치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고생한 너희에게 미리 박수를 보낸다. 대영고 화이팅! 수능 대박 화이팅!
대영고 3학년 학생들 그동안 열심히 한 것이 있으니 수능 당일날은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수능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자, 고등학교 3학년 수강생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과 똑같은 어른이 될 마지막 관문 이제 수능이 남았습니다. 다들 자신이 준비한 만큼 이제 100% 자신의 힘을 이제 발휘할 수 있도록 선생님도 항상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선생님과 똑같은 이제 어른이 되면 이제 다시 즐거운 마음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갑자기 하게 되어서 이제 준비한 멘트가 별로 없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들 수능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화이팅!
고3들 지금 수능을 앞두고 마음이 긴장이 되고 불안한 학생도 있고 그렇죠? 여러분들이 불안해한다는 거는 그만큼 관심이 있고 또 지금까지 노력해 온 것에 대한 어떤 그 걱정 그런 것 때문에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만 불안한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모든 수험생들이 불안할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거기에 마음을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고등학교 3년, 중학교까지 하면 6년 동안 열심히 해온 노력이 쌓여 있지 않습니까? 그걸 믿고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기간 불안해서 떨지 마시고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차근차근 다진 거를 정리해서 마지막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여러분들이 믿고 그런 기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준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다 지금까지 해온 것에다가 더 추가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까지 해온 거를 잘 정리하는 그런 남은 시간을 보낼 수 있길 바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선생님은 기원하겠습니다. 자, 고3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마음이 흔들릴 때 호흡을 크게 하고 긴장을 풀고 모두 모두 화이팅!
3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노력한 만큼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언제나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자, 수능 대박 화이팅!
올해 수능 치는 3학년 여러분들, 내년에는 절대 재수가 없길 바라겠습니다. 대영고등학교 3학년 화이팅!
자, 3학년 친구들 3년간의 노력의 결실을 맺는 시간이 왔습니다. 그동안 선생님이 여러분들 얼마나 열심히 해왔는지 또 지켜봐왔기 때문에 분명 여러분들 노력한 결과 이상으로 좋은 운도 함께 따를 거라고 예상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영고등학교 3학년 화이팅!
대영고 3학년 고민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Just do it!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날의 긴장과 노력은 빛나는 미래의 시작일 뿐입니다. 긴 레이스의 마지막 가장 멋진 피니시를 기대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다녀오세요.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선배님 끝까지 응원합니다. 수능 대박 나세요. 화이팅!
화이팅! 수능 문제들이 선배님들 앞에서 등장하길 바래요.
먼저 대박 나세요. 선배님들, 저희 1학년이 끝까지 응원합니다. 수능날 대박 나세요. 화이팅!
대영고 3학년 수능 화이팅! 수능 잘 치고 대학 들어가자. 화이팅!
선배님들, 긴 시간 버텨온 만큼 선배님들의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며 마음 편히 자신 있게 준비한 만큼 수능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들의 수능 대박을 응원합니다. 고3 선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3학년 이번 수능 1등급 바로 모야지. 화이팅!
수능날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불안한 마음보다 지금까지의 노력과 자신을 믿으세요.
대영고등학교 선배님들이 잘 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대영고등학교
화이팅!
선배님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항상 묵묵히 노력하시던 선배님들의 모습이 저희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수능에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대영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영주여자고등학교 학생회입니다. 수능을 앞두고 계신 선배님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험이 다가올수록 긴장되고 불안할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자신을 믿고 평소처럼만 하시면 됩니다. 이미 선배님들이 해오신 노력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원하는 결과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주여고가 선배님들을 응원합니다. 하나, 둘,
대영고 화이팅!
사랑합니다.
영광여고 학생회입니다. 다가오는 2026년 수능 선배님들이 열심히 준비해오신 만큼 선배님들 자신을 믿고 거침없이 번호를 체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루하루 쌓아온 노력 그 시작이 오늘 있습니다. 선배님들 인생의 수능이 빛나는 시작이길 기원하겠습니다.
드디어 수능이 다가오네요. 긴 시간 흔들리지 않고 걸어온 선배님들의 모습이 그 어떤 결과보다 빛납니다.
만약 확신이 서지 않더라도 지금처럼 묵묵히 걸어가면 원하는 결과에 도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선배님들의 노력이 환한 웃음으로 바뀔 때까지 옆에서 항상 응원할게요.
수많은 날을 버텨온 노력이 이제 결실을 맺습니다. 누구보다 값진 하루 그 끝에 열심히 함께하길 바랄게요.
수능이 끝나고 선배님들의 소중한 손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기를 저희 영광여고 학생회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혹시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건 그만큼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왔다는 증거입니다. 수능이라는 긴 마라톤의 끝을 달려온 선배님들을 저희에겐 힘이 충분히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영광여고 학생회가 대영고 선배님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영고 선배님들, 영주 제1고 학생입니다. 2026학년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쌓아온 실력 마음껏 발휘하고 오십시오. 대영고 화이팅!